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커피 컨텐츠가 아닌 베이킹 컨텐츠를 또 준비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일단 저 혼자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르뱅 쿠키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르뱅 쿠키를 아시나요? 제가 이번에 좀 찾아봤는데 이 르뱅 쿠키의 어원을 찾아보니까 미국 뉴욕시에 있는 유명한 제과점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르뱅 제과점에서 만들던 쿠키가 견과류도 많이 들어가고 초코칩 같은 것들도 아낌없이 막 들어가고 두툼한 모양을 내는 쿠키여서 그게 유명한 거였는데, 이제 그거 자체가 많은 곳에 알려져서 그렇게 두툼하고 견과류나 이런 초코칩들이 많이 들어간, 토핑이 많이 들어간 쿠키를 르뱅 쿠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르뱅 쿠키 플레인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저희가 르뱅 쿠키에 넣을 호두를 좀 전처리를 해줄 거거든요. 이 전처리 과정이라는 건 뭐냐면, 호두를 세척을 한 다음에 오븐에 구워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견과류의 고소한 풍미도 올라가고 호두 특유의 떫은 맛도 조금 줄어든다고 하거든요. 그럼 계량을 한 다음에 세척까지 하고 오븐에 굽는 전처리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호두를 백오십 그램 계량해 주겠습니다. 자, 요거를 깨끗한 물에 세척해서 올게요. 이 호두를 이렇게 흐르는 물에 세척을 여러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두는 보시면은 이렇게 막 주름이 많잖아요. 이런 주름 사이사이에 불순물들이 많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다. 자, 여러분, 그럼 이 세척한 호두를 끓여주시면 돼요. 언제까지 해주시면 되냐면, 이 물이 이제 끓을 거잖아요. 물이 끓기 시작하고 사 분 정도만 데쳐주시고 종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뭐 금방 끓을 테니까 오븐을 좀 예열을 해둘게요. 백오십 도에서 이십 분간 예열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팔팔 끓고 있죠? 사 분간 더 진행하고 종료할게요. 전처리 왜 하냐고요? 전처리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 호두의 느낌을 좀 더 고소한 풍미로 살려주고 호두 특유의 그 떫은 맛을 제거를 해줄 수 있거든요. 전처리 귀찮으시다, 그냥 넣어도 되죠. 하지만 조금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다. 여러분, 전처리 해주시면은 더 바삭하고 떫은 맛 없는 단맛이 좋은 르뱅 쿠키를 맛보실 수가 있다. 저희처럼 전처리 여러분 귀찮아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희가 사 분간 끓였고 요거를 찬물에 식힌 다음에 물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운 물에 빠르게 헹궈줍니다. 이번에는 키친타올 위에 올려서 물기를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 여러분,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 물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적당히 물기를 제거하였으면 이 호두를 위에다가 흩뿌려줍니다. 이렇게 퍼뜨려준 다음에 구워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저도 아직 초보자지만 아주 쉽게 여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 분 예열이 다 됐거든요. 이제 얘를 백오십 도로 십오 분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종료가 됐거든요. 타이머를 꺼주고 오븐도 꺼주도록 할게요. 자, 어느 정도까지 진행을 하시면 되냐면 전체적으로 갈색빛을 띌 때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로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 호두를 이제 식힌 다음에 다지는 작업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많은 양의 호두를 전처리를 하신다면은 한 달 동안 냉동 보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용량으로 만드시는 분들은 냉동 보관을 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식힌 다음에 다지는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제 다지는 작업을 할 건데 너무 바삭바삭해 보이거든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고소해요. 그 호두 특유의 끝에 있는 떨떠름한 맛이 거의 없습니다. 완전 고소한 느낌만 딱 나왔거든요. 요걸 다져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쿠키 만드는 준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져볼게요. 그럼 다지실 때는 칼 이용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다져주시면 돼요. 음. 음, 칼 조심하시고 항상 구웠기 때문에 잘 부서지거든요. 음, 그래서 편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지기까지 완료했고 이제 본격적인 쿠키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잠깐 보관해 둘게요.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차가운 무염버터 백 그램을 준비했는데 버터 같은 경우는 실온에 있는 걸 사용을 하시면 르뱅쿠키가 퍼져버릴 수 있거든요. 차가운 버터를 사용을 하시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눌렀을 때 세게 누르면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식의 정도일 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차가워도 풀리지 않거든요. 저희는 엘르앤비르 고메 버터를 사용할 거고 풍미가 좋은 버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끔 버터를 쓰시면 되는데 저희는 엘르앤비르 고메 버터를 사용을 할 거다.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럼 요 버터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주는데 과하게 휘핑을 하지 마시고 모양이 풀어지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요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저희는 설탕, 소금, 바닐라 익스트랙트를 넣을 거거든요. 자, 일단 설탕은 백설탕 오십 그램 넣어주고, 그 다음에 흑설탕 육십 그램, 그 다음에 소금 일 그램, 바닐라 extract도 일 그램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닐라 extract를 넣으시면 풍미가 좀 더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한번 섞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우러지는 정도로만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요 정도로 좀 서로서로 어우러지는 정도로만 섞어주시고, 실온에 둔 계란을 넣어줄 건데 이 계란을 한번 풀어주시고 얘를 한 방에 때려 부으면 안 되고 두 번에 나눠서 부어줄 거예요. 왜냐면 한 번에 부어주게 되면은 재료 간 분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풀어주시고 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계란을 절반 정도 넣어주시고 섞어줄게요.
네, 여러분 이제 벽면에 붙은 요 반죽을 이렇게 훑으시면서 좀 더 섞어주면 되거든요. 옆에 묻어있는 것들을 싹싹싹 긁어가지고 이렇게 모아줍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 가루를 전부 다 채쳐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중력분 백오십 그램 채를 쳐서 넣어주세요. 이걸 채를 치는 이유는 그대로 내게 되면은 가루가 뭉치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제 식감에 좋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 전부 다 채를 <laughs> 쳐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베이킹 파우더도 이 그램, 베이킹 소다도 이 그램, 얘네도 채 쳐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얘네들을 전부 다 섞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반죽을 섞어주시면 되는데, 반죽을 이렇게 섞어주시다가 주걱을 세워서 이런 식으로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섞어주실 때 여러분 다 섞지 마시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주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따가 견과류랑 초콜릿을 넣고 또 섞을 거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정도만 섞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팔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주셨으면 그 다음에는 저희가 아까 전처리한 견과류, 호두와 다크초콜릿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호두를 먼저 넣어볼게요. 그 다음 다크초콜릿을 넣어줄 건데, 저희가 사용한 다크초콜릿은 칼리바우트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카카오 함량 초콜릿이거든요. 뭐 좀 더 단 걸 원하시면 밀크 초콜릿을 넣어도 되겠죠? 저희는 좀 덜 달게 하기 위해서 다크 초콜릿을 넣고, 더 덜 달게 원하시면 카카오 함량이 높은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주걱으로 하얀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다 잘 섞어줬거든요. 네, 여러분 또 너무 많이 섞으시면은 반죽이 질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드실 때 식감이 좀 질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얀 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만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랩에 담아가지고 육십 분 동안 휴지를 시킬 거거든요. 휴지를 하는 이유는 휴지를 해야 반죽을 성형하기가 편해지고 이 재료들끼리 조금 더 이렇게 잘 녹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휴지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랩에 담으신 다음에 냉장 휴지를 한 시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한 시간 휴지가 완료됐고, 요거를 이제 팔 등분을 해가지고 이제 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은 요 무게를 좀 재볼게요. 지금 얘가 칠백오 그램 정도 나오네요. 음, 여러분 요거를 팔십팔 그램씩 담아주면 됩니다. 쿠키 하나당. 자, 그러면 요걸 벗겨내고, 자, 요걸 제가 여러분 일단은 적당히 좀 잘라가지고 무게를 좀 재면서 만들어 볼게요. 오! 느낌 엄청 좋아요. 자, 여러분 요거 팔십팔 그램 같아요. 와, 미쳤다! 팔십육 점 사 그램. <laughs> 자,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역시 커피 워낙 디테일한 계량을 하다 보니, 자, 팔십팔 점 오 그램. 자, 요거를 동그랗게 뭉쳐줍니다. 자, 여러분 녹기 전에 빨리빨리 해줘야 되거든요. 자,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 위에다 이제 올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살짝 눌러주세요. 자, 살짝만 눌러주세요. 요 정도 눌러주시고, 자, 이제 빨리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 성형을 다 완료했고, 자 이제 요거를 예열된 오븐에 넣어가지고 구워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백 도로 지금 이십 분간 예열을 완료했고, 굽는 거는 백구십 도에서 십이 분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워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종료됐거든요. 꺼주고 빼겠습니다. 와, 비주얼 미쳤다. 와, 여러분 잘 됐어요. 이렇게. 자, 옆에 둘게요. 아, 여러분 처음 한 거 치고 잘 됐죠? 오, 빨리 먹고 싶은데? 자, 여러분 이렇게 하고 십 분 식힐 거거든요. 왜냐면 지금 상태에서 이제 올려버리게 되면은 이제 쿠키가 와르르 부서지게 됩니다. 쿠키가 부서지기 때문에 테두리가 단단해질 때까지 한 십 분 정도 식혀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좀 맛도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이제 식히는 과정까지 완료를 했고 먹어보겠습니다. 먹는 것만 남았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냄새부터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가 너무 먹고 싶은데, 먹기 전에 커피도 한 잔 같이 한번 내려볼게요. 딜리코 밀크프레소 사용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내려볼게요. 자, 여러분 아메리카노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초코가 군데군데 녹아가지고 탁 퍼져 있거든요. 아, 냄새 너무 좋아요. 진짜 고소하고 딱 달콤한 향이 잘 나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맛있다. 되게 맛있네? 바삭바삭 하거든요. 겉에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이 안에 반죽이 엄청 촉촉해요. 그리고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의 당도고 호두가 좀 씹혔거든요. 이제 안에 호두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호두 맛이 너무 좋아요. 어, 깜짝 놀랐는데? 근데 그 호두 씹는 식감도 뭔가 바사삭 바사삭 거리거든요. 그러면서 고소한 풍미랑 이 쿠키 반죽의 달콤함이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또 먹어볼게요. 음, 여긴 초코다. 너무 맛있어요. 커피랑 먹어볼게요. 아, 너무 딱 좋습니다. 달콤한 쿠키와 쌉싸름한 커피, 진짜 환상적인 조합. 여러분 제가 만들어 보니까 제가 베이킹 초보잖아요. 근데 너무 간단했거든요. 제가 만들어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작업들이 없어가지고 정해진 이제 계량값대로 충분히 만들 수 있고, 물론 좀 주의해야 될 요소들은 있었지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부분들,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잘 신경 써주시면은 이렇게 완벽한 르뱅 쿠키를 만드실 수가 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르뱅 쿠키를 만들어 봤고, 뭐 자세한 레시피나 뭐 재료 링크 등은 저희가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달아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카페에서 판매하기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쿠키 같은 경우는 또 냉동 보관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베이킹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